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현의타로입니다. 자, 이번에 또 여러분들과 주간 운세를 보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번에는 1월 10일부터 16일까지의 일주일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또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한 주가 될지, 또 이런 타로의 도움을 조금이나마 받아가지고 또 좋은 한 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또 경남이다 보니까 뭐 영상이었다가 영하였다가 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조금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일교차도 있는 것 같아서 감기 걸리는 사람을 종종 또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또 이럴 때일수록 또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고요. 1월 10일부터 16일까지 어떨지 카드를 섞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선택지 중에서 나의 이번 주 한 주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입니다. 자, 1번 분들은 이번 주에 좀 바쁜 일들이 있겠다라고 많이 보여집니다. 좀 서두르게 되는 일이 많지 않을까 싶고요. 좀 준비가 안 됐는데 시작해야 되는 일도 이번 주는 좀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다 이동한다라고 의미가 되는 카드들이다 보니까 이동수가 이번 주는 좀 많겠구나. 뭔가 이직을 준비하기에 좋은 한 주가 될 수도 있겠고 매매가 이루어지기에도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주변에 좀 변화가 많이 일어나는 이번 주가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디 다른 지역에 가게 되거나 뭐 누군가를 만나러 가는, 그리고 누군가 또 만나러 와주는 여러 가지로 좀 이런 변화들도 이번 주는 좀 따라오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이어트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이번 주에 좀 운동을 많이 하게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평소에는 뭐 작심삼일로 끝나던 뭐 그런 운동들도 이번 주는 좀 꾸준하게 해나가는, 좀 몸무게가 빠지는 것도 느껴지는, 좀 눈으로도 체감이 되는 눈바디라고도 하죠. 눈으로 봤을 때도 좀 빠져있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카드가 전차라는 카드인데요. 이런 전차 카드는 여러분들이 좀 즉흥적으로 움직이는 일이 이번 주는 많다라고 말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좀 건강에 많이 신경을 쓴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이다 보니까 건강을 잡게 되고 좀 바쁜 일들이 이번 주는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또 이런 에이트 완즈라는 카드랑 같이 보았을 때는 여러분들이 뭐 일적인 부분으로 좀 바쁘지 않을까라는 느낌들이 조금 더 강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처리해야 되는 일이 많을 수도 있겠고, 좀 취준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취업을 위한 그런 좀 활동이 이번 주는 좀 많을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뭐 면접을 보러 간다라든지 이력서를 내고 뭔가 또 직장을 좀 알아보는 또 그런 한 주가 되겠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가운데 있는 카드가 이렇게 칼 7번이라는 카드인데요. 이런 카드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움직이거나 실행되는 일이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좀 급하게 움직이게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미리미리 해놓을 수 있는 일들은 해놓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갑작스럽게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움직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뭔가 실수를 하는 일도 생길 수가 있겠고, 내가 한 번만 하면 되는 일인데 뭔가 두 번, 세 번 하게 되는 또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는 내 발에 내가 걸려 넘어지는 꼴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 발목을 잡는 게 타인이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급하게 하다 보니까, 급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대비를 안 하고 있다 보니까 생기는 일에서 발목이 좀 잡혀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에 대한 진행이 좀 더뎌질 수도 있겠고, 마음은 급하게 시작을 했는데 몸은 좀 안 따라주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놓을 수 있는 일들은 해놓는 게 좋고요. 계획대로 안 되는 한 주가 될 수 있다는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뭐든지 계획대로 이번 주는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좀 미연에 좀 이렇게 됐을 때, 안 됐을 때, 틀어졌을 때 대비를 좀 미리는 해놓는 게 이번 주는 좀 필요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계속적으로 뭔가 집에 머물러서 생활하기보다는 또 바깥으로 나가는 게 또 좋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생각했을 때는 사람들도 좀 많이 만나고 내가 해야 되는 일은 좀 미루지 말고 제깍제깍 조금 하면서 활동적으로 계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이번 주는 좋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사람 관계가 조금은 삐거덕거릴 수 있는 부분도 조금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대인관계 그렇게 좀 좋지는 않을 수 있다. 좀 구설수도 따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좀 잔소리도 많이 들을 수 있는 한 주다. 그런 부분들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은 서두르지 않고 할수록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2번 분들입니다. 자, 2번 분들은 이번 주가 조금 운이 많이 트이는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일적인 부분의 운도 트일 것 같고요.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그런 쪽의 운도 트이겠고, 사람 관계, 연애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도 좀 트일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뭔가 새로운 흐름이 들어온다라는 느낌이 여러분들은 이번 주가 좀 강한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는 취업에 대한 운, 그리고 연애나 사람 관계, 대인관계에 대한 운, 그리고 연락적으로 여러분들의 합격의 소식들, 내가 좋아하는, 기다리는 또 그런 사람들에게서 들어오는 연락들, 좀 이런 연락 운도 있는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카드가 에이스 완즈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런 카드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이뤄내는 흐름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이뤄낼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운도 따르고 능력도 되고 힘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성공하고야 마는 그런 한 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열정이 있다라고도 표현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사에 좀 도전 정신이 있다라면 더 좋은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카드가 에이스, 또 컵이라는 카드인데요. 자, 이런 카드는 여러분들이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 좀 이번 주는 눈물을 흘릴 만한 일이 있을 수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뭔가 슬픈 일이 있을 수도 있겠고, 기뻐서 흐르는 또 그런 눈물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슬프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그만큼 좀 감정적인 한 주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정이 막 벅차오르는 좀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무작정 안 좋은 일이 생긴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는 아니라서 여러분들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슬퍼서 우는 게 아니라 뭔가 감정이 복받쳐서 우는 좀 그런 일이 이번 주는 좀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기다렸던 연락들이 들어오기도 하겠고, 장사나 사업적인 부분, 소개팅을 또 받게 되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소개팅을 받고 이번 주에 데이트를 하게 되는 또 그런 일들도 이번 주는 따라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고 있는 카드가 바보라는 카드인데요. 이런 바보 카드 때문에 여러분들의 시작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좀 스스로를 점검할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가 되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카드는 연애를 시작할 수도 있겠고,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 뭔가 도전이 시작되는 한 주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당장에 내가 잘하고 있는 건지 잘 준비가 되었는지에 대한 점검이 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때때로는 무모한 도전이 될 수 있는 한 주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입니다. 근데 앞에 나왔던 카드들은 여러분들이 일단 무모하진 않다라고 표현되는 카드라서 또 운이 따라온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이 엄청나게 그르치는 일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데 스스로가 좀 바라보지 못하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고, 내가 좀 준비가 안 되는데 마음만 앞서는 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더 단단하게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조금은 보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는 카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실패를 하기보다는 성공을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좀 여러분들이 조금 더 꼼꼼할 필요는 있겠다. 마음에 앞서는 마음도 알고 지금 이 시기가 딱 적정하다라고 느낄 것도 알지만 그만큼 준비가 조금 더 철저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게 되는 한 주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사람들, 일, 이런 것들에 좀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신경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애운도 조금 따라오는 편이고 여러분들이 뭐 친구들을 만나거나 또 없던 약속들, 술자리들도 이번 주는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그런 자리들이 또 나쁘다라고 보여지지는 않으니까 좀 포근한 그런 느낌들 속에서 뭐 누군가를 만나러 가거나 뭐 약속들에 좀 활발하게 움직여 보는 것도 이번 주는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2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분들입니다. 자, 3번 분들은 이번 주가 일단 뭔가 결정나는 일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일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그리고 좀 이루어져야 하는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라면 그런 것들이 이번 주는 좀 결판나고 결과로서 좀 나타나는 좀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카드가 힘이라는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에게는 좀 오랫동안 풀리지 않은 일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이 아무래도 최근 들어서 계속적으로 좀 머릿속을 어지럽히고 고민을 불러오고 있다라고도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반복적으로 생각하는 고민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 지금 여러분들의 주변에 좀 아군이 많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적도 아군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도 말을 하는 카드이다 보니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한 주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뭔가 부탁을 하거나 그리고 내가 평소에 좀 거절을 많이 당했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더 말을 꺼내보기에도 이번 주는 좋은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게 에이트 완즈라는 카드인데요. 좀 진전이 있다라고 표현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앞에 말씀드렸던 계속적으로 좀 고민이 되던 일이 결판이 날 텐데 그만큼 이번 주는 좀 진전이 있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후퇴가 아니기 때문에 뭔가 물러나는 아쉬운 이런 결과는 아닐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좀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떤 것 때문에 바쁘냐라고 한다라면 법적 문제 때문에 바쁠 수도 있겠고 사람을 만나는 일 때문에 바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지인을 만나거나 가족을 만나거나 변호사를 만나거나 주변에 좀 일적인 부분으로 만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집 밖에 나가고 다른 지역에 가거나 누구를 만나는 이런 활동이 좀 있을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하는 일도 좀 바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급하게 서두르다가 빠뜨리는 일이 없도록 좀 미연에 이렇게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도 좀 필요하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나오는 카드가 이렇게 정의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저스티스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이런 카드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이번 주 뭔가 결판이 나는 일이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과가 나타나는 한 주가 되겠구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시험운이라든지 뭐 법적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는 한 주다라고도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뭐 합격에 대한 운이 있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앞에도 따라 나왔던 사람적인 운이라는 것들은 끝까지 끌고 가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융통성 있게 행동을 하되 어느 정도 선은 두는 좀 그런 한 주가 되시면 대인관계도 좀 지켜나가면서 득을 볼 수 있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 관계에서 좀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꼭 함께 나아가야지 라는 것으로 시작은 하더라도 그 안에서는 좀 이용을 하고 어느 정도 선을 둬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대인관계적으로도 득을 보고 그 사람과 여러분들 사이의 관계도 좀 지켜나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너무 내 편이라고 생각하면서 옆에 두고 내 걸 다 나눠주고 챙겨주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내 편이라고 시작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콩고물 정도만 떼어주는 그 정도의 대인관계가 이번 주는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또 재고 따지는 것들이 좀 많을 수 있는 한 주예요. 때로는 좀 과감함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 회사 일적인 부분에서도 좀 일이 바쁠 거라고 했었는데 사람을 만나는 일이 많을 때 좀 융통성 있게 움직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눈 감아줄 줄도 알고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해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이번 주는 좀 필요할 것이다. 그래서 앞에 나왔던 것처럼 좀 품을 줄 아는 내 편으로 만드는 그런 능력이 이번 주는 좋기 때문에 그런 걸 좀 활용하실 줄 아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일도 잡고 사람도 잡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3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입니다. 자, 4번 분들은 이번 주는 건강이나 멘탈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뭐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눈코 뜰 새 없이 뭔가 몰아치는 것들에 바빠서 좀 멘탈이 나갈 수도 있다라고 보여져요. 뭐 첫 출근인데 나한테 주어지는 게 너무 많다. 내가 처음 해보는 건데 나보고 하라고 한다. 뭐 이럴 수도 있겠고, 장사나 사업을 하는데 뭐 혼자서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사람이 너무 몰려와가지고 혼자서는 또 쳐내기 너무 힘들어서 바쁘고 멘탈이 나가는 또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체력전이 될 가능성이 있고 멘탈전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체력과 멘탈 좀 잘 챙겨야 되는 또 그런 한 주다라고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는 좋지 않았던 대인관계가 조금씩 나아지는 한 주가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인관계가 좀 부실하고 안 좋았고 뭐 최근에 싸웠던 일이 있다 라고 한다라면 이번 주는 점차 점차 그래도 나아지고 좀 화해할 수 있는 흐름으로는 가게 된다. 뭔가 서로가 사과를 주고받지는 않지만 조금 대면대면 하면서 그냥 어영부영 화해하는 느낌으로 가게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 대인관계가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이 바쁠 거라고 했었는데요. 그만큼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좀 건강이나 멘탈에 신경 쓰면서 일을 하시면 돈도 잡고 건강, 멘탈도 잘 챙길 수 있지 않을까 싶고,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열심히는 했는데 인정받지 못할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회사 일 같은 경우는 좀 요령껏 하는 것이 이번 주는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나에게 주어지는 게 많아서 내가 막 열심히 했는데 이제 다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전달을 하더라도 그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대충 보고 넘어가는, 생각보다 꼼꼼하게 확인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뭔가 완벽하게 하고 잘했다라는 소리를 듣고 인정을 받고자 하더라도 그런 것들이 따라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강 그냥 어느 정도 일을 마무리하는 정도로만 해놓는 것이 이번 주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드도 열심히는 하고 여러분들이 잘은 하지만 그만큼 대접받지 못하고 오히려 잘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쳐내다 보니까 인정받기보다는 일만 더 받을 수가 있는 또 그런 한 주입니다. 그래서 얘가 그래도 일을 좀 빨리 처리하네? 그럼 더 일 시키고 더 일 시키고 이렇게 돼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는 좀 미리 끝낼 수 있어도 시간을 다 쓰면서 어느 정도만 해나가는 요령껏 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매사에 뭔가 허리 조심하시고 건강관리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ten sword도 나와 있고, 마지막에 식스 소드라는 것처럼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월, 화, 수 뭐 이렇게 일주일을 좀 전반기로 본다라면 이런 일주일에 좀 초반이 되는 월, 화, 수가 조금은 힘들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월요일에서 수요일까지는 좀 체력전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수요일부터 뭐 주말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멘탈, 마음만 잘 잡으면 되는 또 휴식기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월, 화, 수에 좀 일이 많이 몰려있거나 바쁘고 급한 상황들이 좀 많이 닥칠 것 같고, 그 이유는 조금 잔잔한 물결들이 될 거다. 그래서 파도가 치고 나서 잔잔해지는 거는 뭐 목요일부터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이번 주는 좀 초반을 견디는데 좀 힘을 많이 쏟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공부를 좀 많이 또 해야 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공부를 하는 것도 좋지만 이제 좀 규칙 있게 휴식도 좀 하면서 하시면 더 효율적이다라고 보여지니까 무작정 시간을 채워가면서 책상에 억지로 앉아있지 마시고 좀 공부에 집중이 안 된다 싶으면 일어나서 스트레칭도 좀 하고 나가서 외출해서 좀 한 바퀴도 돌아보고 그런 시간들이 조금 더 공부 효율에 도움이 될 거다라는 부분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입니다.
자, 5번 분들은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뭔가 이루어지는 일은 있을 텐데 그런 것들에 또 나쁜 사람들 역시도 엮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사람 관계가 좀 많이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이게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보여지고 뭐 만남들이 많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만큼 만나는 사람들이 많고 생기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다 좋지는 않을 거다라는 것들이 조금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번 주에 뭐 저녁 늦게 뭐 이성과의 술 약속 이런 것들에서 좀 술주정이나 술버릇 때문에 좀 고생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술버릇이 아니라 상대의 고약한 술버릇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술 먹으니까 이 사람의 본성이 나오네, 좀 이런 느낌들이 이번 주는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성관계에서 술자리 이런 것들은 좀 선을 두는 것이 이번 주 여러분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회식 자리나 뭐 회사 사람들과 좀 회의를 하거나 만나는 자리들도 좀 불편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웃사람과 윗사람과는 좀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이 이번 주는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는 한 주입니다. 뭐 무조건 나쁜 일만 있을 수는 없을 것 같고 또 무조건 좋은 일만 있을 것 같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좋은 일이 더 크겠냐 나쁜 일이 더 크겠냐라고 했을 때 좋은 일이 좀 더 크게 다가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뭔가 성공한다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주는 뭔가 매매가 되거나 계약이 되거나 이런 운은 아주 좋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런 것도 이제 큰 운이 되겠죠. 그리고 연애가 되기도 하는 또 그런 큰 운이 있는 또 한 주입니다. 그렇지만 나쁜 쪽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분들과 성격이 너무나 안 맞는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고 술 먹는 자리에서 좀 안 좋은 이런 또 인상을 찌푸리게 만드는 행동을 하거나 말을 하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람은 조심하되 이번 주는 계약이나 연애적인 부분은 좋은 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이나 합격적인 부분에서도 괜찮은 좋은 결과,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욕심만큼은 채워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여러분들이 좀 의욕이 과해도 괜찮은 한 주이지 않을까 싶어요. 뭔가 엄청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좀 마음이 가는 대로 해보되 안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과감할 필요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한 주입니다. 그래서 안 되는 거 억지로 붙잡지 말고 떠나가는 거는 놓아주고 잡을 수 있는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 자신이 있는 것들에 몸을 한번 던져보면 이번 주는 좋겠구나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는 좀 때때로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는 일, 뭐 옷을 사는 일이라든지, 뭐 액세서리를 산다라든지, 뭐 가전제품을 산다라든지 좀 충동적으로 돈을 쓰는 일은 간혹 있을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조금은 신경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돈을 쓰지 않도록 조절하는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고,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오는 새로운 고객들이 좀 여러분들의 단골 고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랜만에 방문해주는 또 단골 고객들도 이번 주는 좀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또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여러분들의 고정 고객이, 충성 고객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번 주는 좀 오겠구나, 생기겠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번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주간 운세 다 보게 되었는데요. 이번 주 한 주는 좀 사람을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눈에 띄고 생각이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별탈 없이 잘 넘어가는 또 대인관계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보다는 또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다라고 느껴는 졌던 것 같아요. 뭔가 바쁠 수는 있다라는 흐름은 있지만 여러분들이 뭐 우려하던 일이 생긴다라든지 너무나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뭐 손을 놓게 된다라든지 포기하게 된다라든지 이런 느낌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든지 여러분들이 이겨낼 수 있는 정도의 시련만 다가오는 또 한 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사에 여러분들이 좀 잘 해보자, 끝까지 해보자, 여러분들이 먼저 이렇게 손을 놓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또 그런 느낌이 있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